안녕하세요. 세실플라워 조윤주입니다. 오늘은 쇼핑백을 이용한 꽃바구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재료는 마가목, 그 다음에 카네이션 두 가지 색하고요. 그 다음에 노란 장미, 그 다음에 슈크라 이렇게 해서 이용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새는 어, 저기 뭐야 친환경 소재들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바구니도 나중에 버릴 때는 좀 많이 힘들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쇼핑백으로 바구니와 같은 느낌이 날 수 있는 이런 쇼핑백이 나와서 페이퍼백으로 한번 오늘 만들어 볼 거고요. 페이퍼백을 오늘 바구니처럼 만들기도 하지만 다발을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서 선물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지금 마가목하고 예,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시원하게 마가목으로 어, 위치를 잡아 보겠습니다. 마가목 열매는 어, 조금 늘어지는 느낌으로 해서 집어넣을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를 하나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오늘 슈크라, 슈크아, 슈쿠아, 슈쿠아로 어, 라인을 한번 잡아줄 건데요. 이것도 위치는 조금 율동감 있게 아웃라인을 잡아주면 전체적으로 꽃바구니를 아 내가 요만한 사이즈로 만들겠다 하라, 하라는 어, 아웃라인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나 마찬가지 스케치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먼저 잡아주시고요. 항상 이 위치를 잡아주실 때는 약간 전체적으로 어, 삼각형 모양으로 잡아주시면 조금 더 모양이 편안하게 보일 수 있어요. 안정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보통 요거는 하나만 들어가도 상관없고요. 조금 시원한 느낌을 주실 거면, 좀 무게감을 주실 거면 이렇게 두 개씩, 세 개씩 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카네이션이나 장미, 아 내가 메인으로 뭐를 할 것인지를 생각하셔서 잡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는, 저는 장미로 메인을 잡을 거라서 이렇게 쪽으로 장미 주지 먼저 잡아줄 거고요.
주지로 잡는 꽃은 가장 꽃 얼굴 표정이 좋은 걸로 하는 게 나중에 바구니나 예, 꽃꽂이를 했을 때도 가장 예쁘고요. 다음에 이렇게 맞춰서 노란 장미 한쪽 더 넣어주시고 안쪽에 표정은 주로 이쪽이 앞쪽이니까 이 꽃들의 표정도 그 앞쪽으로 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번 돌려서 주지가 잘 맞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꽃을, 어, 장미 넣은 위치에 맞춰서 카네이션을 지금 넣어줬는데요. 카네이션을 넣어줄 때는, 어, 카네이션이 얼굴이 조금 크기도 해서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 무게를 아래쪽으로, 어, 낮춰주는 느낌으로 안정감을 줄 수 있게 꽃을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카네이션으로 이번엔 좀 높이감이 있게끔 위치를 잡아서 앞에, 위에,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차, 조금 네, 공간감을 채워주시면, 어, 바구니를 꽂았을 때도, 어, 지루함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남은 마가목 같은 걸로, 어, 조금 시원한 느낌이 들게끔 약간 그 위치를 한번 더 잡아주는 거죠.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장미로 한 번 더 얼굴 표정을 더 볼게요. 마가목은 조금 열매 소재라서 조금 늘어지는 느낌이 들게끔 해주시는 것도 해놨을 때 훨씬 더 자연스럽고요. 이거는 네, 이렇게 지금 사이사이에 조금 넣어서, 어, 시원한 느낌을 더 줬고요. 뒷면에는 약간 마무리로 잡아주는 이렇게 떡갈나무 종류 같은 거를 뒤에 넣어주시면 조금 공간이 이렇게, 어, 너무 확산돼 보이는 걸 딱 막아주기 때문에 조금 정리된 느낌이 들죠. 그래서 또 이렇게 다 바구니는 어느 정도 형태감이 다 마무리되었고요. 그 다음에 요 너무 좀 포인트 좀 심심한 느낌이 들어서 좀 라피아 끈이나 아니면 이런 막끈 같은 걸 이용해서 리본을 만들어 볼 건데요. 리본을 항상 거의들 왜 라우 그 나비보 모양으로 많이 하는데 한번 요 모양 잡아 보겠습니다. 자, 얼굴을 돌려서 할 건데요. 한번 돌려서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보를 하나만 해서 묶으세요. 묶으시고 나머지 남은 보로 나비보 하듯이 다시 이렇게 묶어주시면 보가 이렇게 세 가지 세 보가 나와서 조금 언밸런스한데 무게중심도 지금 한쪽으로 약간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보도 느낌을 한쪽으로 해주시면 언밸런스하지만 좀 더 재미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바구니는, 어, 간단하게 이웃집을 인사 갈 때나 아니면 집에 손님이 왔을 때 집에 있는 쇼핑백을 가지고도 이용할 수 있는 꽃꽂이이기 때문에 많이들 집에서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 페이퍼백을 이용한 꽃바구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